예.
윤석열과의 절연, 부정선거와의 선긋기, 이 두 개가 대표적인데 일단 저는 이 두 개 하면 또 떠오르는 인물이 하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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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굽니까?
한동훈 대표인데요.
예.
가장 두 분이 주창하시는 큰 가치가 겹쳐요. 그래서 두 분이 결국에는 힘을 합칠 때가 오셔야 되는 거 아닌가?
네.
이렇게 보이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내가 뭐 한동훈에 대해서 한마디를 좀 안 할 수 없는데, 한동훈 대표 전 대표는 한덕수 전 총리와 계엄이 난 이후에 마치 두 분이 국정 운영을 하겠다는 식으로 그 대국민 담화를 한 게 있어요.
예. 네. 어. 아. 뭐 거국내각인가 뭐 이런 식으로.
예, 그 담화를 왜 하게 됐고 그 생각을 왜 했는지, 선출되지 않는 두 분께서 무슨 대통령 권력을 대리한다고 했는지, 이것이 두고두고 한동훈의 발목을 잡을 겁니다.
예. 아하. 음. 음. 어.
탄핵 안 하고, 예?
음.
임기 조기 단축하고 개헌을 매개로 한동훈과 한덕수가 국가를 운영하려고 했잖아요.
네. 음. 했었습니다. 난리가 났었죠, 한번.
그거 어떻게 하려고요?
아하, 잊고 있었지만 그게 두고두고 정치인으로서 발목을 잡을 것이고 그게 해결되지 않으면 크다.
예. 이거 그게 엄청나게 큰 거예요, 사실은. 예.
이제 이준석 대표가 같이 하기 힘들 수 있을 만큼 큰 문제다.
그거 극복하고 올라와야죠.
오케이, 알겠습니다.